꺼낸 어린 나의 서랍장에 난 똑같은 모습.
닭꼬치 하나만 찾았어.
어이씨구, 너 진짜 멀었다.
저거.
뭐?
뭐?
물 쓰면 내.
어, 됐어, 됐어.
아, 오케이. 어, 찾았다. 아, 찾았어, 찾았어.
조용히 엄마.
대박.
잘 찾지?
은희 또 하나 있어.
올림픽. 올림픽.
어디?
뭐?
올림픽.
어디냐고?
저기 저기 제일 먼저 보였다.
아, 이현이.
이현이 좀 해야겠는데?
닭꼬치가 제일 먼저 보였고.
야, 빨리 이거.
치매야 잘 가라 해.
이거 치매 이름, 이거 빨리 채널 이름 얘기해줘.
알아?
채널 이름.
치매야 잘 가야.
그래, 그리고 어떤 문제는 이거는 박사님도 못 맞히는 문제라고 나와.
너 연희야 여기 써있어. 치매야 잘 가라. 맞아, 박사님 못 맞히는데. 은희야, 너 이거 해야겠다.
한 개.
세 글자 이상이지?
응.
두 글자밖에 안 보이는데.
반면 공화당은 기억력 나쁜 노인이라는 문구를 캠페인에 내세우며 바이든 대통령 고령 논란을 부추기고 있습니다. 하지만 최근 사람 이름을 자주 헷갈리는 등 바이든 대통령의 말실수가 잦아진 상황.
다 찾았다.
진짜야. 아,
몰라.
그렇게
뭐가 달라, 뭐가 달라 이러면서 분명히 달라.
진짜 한 끗 차이인가 보다.
연희 잘한다.
언니 잘해?
한낮에는 서울이 오 도, 대전 육 도, 부산은 십일 도까지 오르겠지만 체감온도는 이보다 삼 도가량
어, 귀마개. 말하는 거야?
말하면 안 돼.
두 개.
나 아직 못 봤는데.
두 개 찾았어.
소금처럼 온화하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 설 연휴 와이티엔 이십사 마칩니다. 함께해 주신 여러분
세 개, 세 개가 끝이야?
응. 다 찾았어.
와, 엄마 끝났어?
아씨, 나 사실 한 개도 못 찾았어.
나 두 개, 나 두 개
진짜야?
귀마개 저 크게 다르구나.
내가 얘기했잖아.
그러니까.
아, 아 세 개, 나 세 개 끝.
잠깐, 엄마 자리가 엄마가 자리가 좋은가 봐.
나 세 개 끝.
그래, 다
저 볼터치 색깔 다른 거 아니야?
어, 아니, 색깔은 아니야.
색깔은 아니야?
색깔 아니야.
색깔 아니야. 나 다 찾았어. 남자애기한테 두 개 있어.
아. 알아, 남자애기한테 지금 한 개 있는 것밖에 못 봤어.